국화 향기 그윽한 계절, 대구대학교 평생교육원 아카데미 학생회의 어울림 한마당 잔치를 하게 됨을 우리 모두 경축하는 바입니다. 박수 한번 쳐봅시다. 우리 서로 경축하면 좋겠어요. 예, 경애하는 학우님들 사랑합니다. 예, 예, 학생들 사랑합니다. 됐나? 연습도 안 했는데 참 잘합니다. 연습해야 잘하는데 연습도 안 하고 잘하네. 한 번 더 됐나? 예. 지금 우리 어디서 왔는지, 우리가 어디서 가고 있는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 강물도 흐르고 냇물도 흐르고 우리 학우님들 세월 따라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세월이 우리를 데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잔치에 가요와 가곡이 우리 학우님들을 10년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보약이 될 것입니다. 몸에 좋은 보약과 같이 즐기면 좋겠습니다. 존경하는 학우님들, 건강하면 모두를 다 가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합니다. 오늘 신나고 즐거운 하루를 보내면서 건강과 행운이 따라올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아니하면서 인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